전공자와 비전공자의 진도 차이가 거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안녕하세요. 스케치팩토리 한정모입니다. 제품 디자인 기초 스케치 과정은 제품 스케치에 관심이 있는 모두를 위한 수업입니다. 스케치팩토리 아카데미에서는 실제로 제품 디자인을 공부하는 대학생들이 가장 많이 수강하지만 중학생부터 현업 제품 디자이너, 퇴근 후 내가 구상한 제품을 디자인하고 싶어 오시는 직장인분들, 은퇴 후 디자이너로서 제2의 직업을 꿈꾸는 분들까지 다양한 분들이 제 수업을 배우러 오십니다. 이후 학과에서는 친구들과 학생들에게 칭찬받는 학생으로, 인턴십 입사시험에서는 합격이라는 좋은 결과로, 가구 디자이너로서 첫 발을 내딛는 60대의 신입 디자이너의 첫 전시까지 꿈을 위해 노력하는 많은 분들의 성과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수업은 여러분이 전공자이든 비전공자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수업을 오랜 기간 진행해 본 결과 전공자와 비전공자의 진도 차이가 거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제품 스케치에서 사용되는 선들이 일반 회화에서 사용되는 선과는 다르게 정확한 직선, 정확한 타원과 같은 다소 생소하지만 배우고 익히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선들로 주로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관심 있는 제품이 전자제품이든지 생활용품이든지 가구, 가방, 안경, 오아시스가 느껴지는 고양이 음수대와 같은 아이디어 상품이든지 뭐든지 좋습니다. 내 손으로 내가 생각하는 제품을 그리고 싶다면 누구든지 제 수업을 통해 스케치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펜을 쥐는 방법부터 선을 긋는 방법, 선을 긋는 방법을 통해 박스를 그리는 방법, 박스에 박스를 더해보고 박스를 통해 대칭을 알아보고 박스를 그리는 방법을 통해 제품을 그려보는 방법까지 모든 과정은 마치 정교한 건축과 같습니다. 기초부터 탄탄히 올라가는 건축물처럼 한 과정 한 과정이 점차 발전되어 가는 과정입니다. 순서에 맞는 체계적인 발전 과정을 통해 여러분의 스케치 실력은 점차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과정이 쉽게 이해되고 쉽게 그려지는 부분이라면 빠르게 넘어가도 좋습니다. 하지만 하나의 과정이라도 생략된다면 마치 어떤 자재나 특정 기술을 빼고 허술하게 만들어진 건물처럼 완성도가 낮아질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과정은 생략 없이 처음부터 차례대로 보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챕터 1에서는 스케치 자세와 펜 사용법, 선 연습과 선 긋는 방법을 배워보고 이를 통해 스케치의 왕, 박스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도록 할 것입니다. 챕터 2에서는 박스에 추가되는 보조선, 박스에서 박스를 더해보고 빼보는 과정, 대칭을 맞추는 방법을 알아보고 이를 통해 박스로 제품을 그려볼 것입니다. 챕터 3에서는 타원을 그리는 3단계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중
1단계와 2단계를 배워보고
스케치의 여왕 원기둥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도록 할 것입니다. 챕터 4에서는
타원을 그리는 마지막 3단계를 알아보고
원기둥으로 제품을 그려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박스와 원기둥을 가지고 제품을 그려볼 것입니다. 챕터 5에서는 제품을 보는 디자이너의 두 가지 시선이라는 주제로 첫 번째, 제품의 R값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R값의 종류별 제품 사례 이미지를 살펴보고 이후 박스와 원기둥의 R값을 다양하게 적용하여 스케치해 볼 것입니다. 챕터 6에서는 제품을 보는 디자이너의 두 가지 시선이라는 주제로 두 번째, 제품의 parting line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Parting line별 제품 사례 이미지를 살펴보고 이후 박스와 원기둥의 다양한 parting line을 적용하여 스케치해 볼 것입니다. 챕터 7에서는 스케치에 사용되는 설명글과 화살표에 대해 알아보고 스케치에 적용해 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챕터 8에서는 지금까지 배운 과정을 실제 제품에 적용하여 그려봅니다. 실제 제품을 같이 보고 분석해보고 그려볼 건데요. 그 분석한 내용을 가지고 또 다른 제품을 그려내는 획기적이고 실질적인 스케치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함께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 클래스에 꼭 필요한 준비물을 알아보고 함께 만들어 보기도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만들기 전에 이 Y자를 왜 만드는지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요. 이 Y자에는 비밀이 있습니다.